날짜, 어제의 내일. 날씨, 어제랑 같음. 오늘은 네르가 체육 수업을 해준다면서 체육 시간을 만들어 주었다. 궁전 앞마당에서 마구마구 뛰어놀았다. 네르가 같이 뛰다가 기절했다. 점프를 하다가 벽에 구멍이 나서 네르가 화를 냈다. 교주가 고쳐주겠지. 아주 아주 재미있었던 하루였다. 오늘 일기 끝. <laughs> 좋아. 비록 저번 주는 통째로 일기를 안 썼지만 교주가 그랬어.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고. 오늘 일기를 썼으면 저번 주에 밀린 일기는 그냥 잊어도 되는 거야. 과거는 과거에 묻어두는 거라고. 캬, 방금 말 완전 멋있었다. 일기에다가 써놔야겠어. 으아! 네르, 잘 때는 안 혼내기로 했잖아. 자기 전에 막 쳐들어와서 일기 검사 안 하기로 했잖아.
여왕님.
어? 폴랑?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폴랑! 너 진짜 폴랑이야? 어디 있다가 이제 온 거야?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 줄 알아? <laughs> 나 폴랑이 말한 대로 다 했어. 새 친구들도 막 사귀고 일기도 열심히 쓰고.
친구를 많이 사귀셨나요?
응, 교주라고 나랑 엄청 친한 친구가 생겼어. 나랑 같이 놀아주고 모험도 가고 빵도 같이 먹어.
교주라. 반란 때 나타났던 인간 말입니까? 그랬군요, 여왕님. 그동안 잘 지내셨던 것 같아 다행입니다.
폴랑, 이거 꿈 아니지? 너 다시 돌아온 거지? 이제 요정왕국도 완전히 예전처럼 돌아온 거야.
여왕님, 예나 지금이나 이 고귀한 모습은 변함이 없구나.
그렇지 않아도 엊그제 네르랑 네 얘기를 좀 했거든. 네가 빨리 돌아오면 좋겠다고 내가 말했었어. <laughs>
여왕님의 모습에 휘둘리지 말고 해야 할 말을 하자. 폴랑, 의지를 다져. 여왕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응? 왜 그래, 폴랑? 너 표정이 안 좋아.
여왕님께서는 여왕으로서의 삶에 만족하십니까?
내 생활에 만족하냐고? 뭐, 대충은?
신 폴랑은 여왕님의 부담감을 이해합니다. 사제장을 비롯한 주변의 기대감에 부응하려는 삶. 그리고 거기에 미치지 못해 끝을 모르고 쌓여가는 부담감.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 없는 천성 때문에 괴롭기만 하시죠.
어? 응, 조금은?
여왕님은 항상 울적하거나 사제장에게 혼이 날 때마다 절 찾아와 놀다 가셨죠. 제가 해드릴 수 있었던 건 잊지도 않은 체육 실기 시험을 만들어 바닥까지 떨어진 자존감을 채워드리는 것뿐. 평화의 시대가 아니었다면 패왕이 되실 뿐이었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이 패왕의 길을 달리며 한없이 울적해 하실 뿐. 신폴랑은 시대를 잘못 만난 여왕님을 보며 한탄할 뿐이었습니다.
폴랑! 어려운 말 하지 마. 하나도 이해 못하겠잖아.
그래서 신은 생각했습니다. 여왕님을 올바르게 모시는 방법은 오직 반역뿐이라고. 에르피엔을 저에게 넘기시어 지울 수 없는 책무를 내려놓으십시오.
여왕을 네가 하겠다는 거야?
그렇습니다, 여왕님. 에르피엔을 여태 없었던 전성기로 이끌겠습니다. 그리고 여왕님의 때가 오면 그때 왕관을 되찾아가시면 됩니다.
솔직히 여러 번 생각하긴 했어. 교주한테도 몇 번 여왕 그만두겠다고 말해봤는데 그냥 혼을 내더라고. 아, 네르도 무진장 싫어할 것 같은데.
반발은 다 한때입니다. 참고 넘기시면 지나갈 것입니다. 삿대질과 조롱은 신이 다 받겠습니다. 조용히 왕관을 넘기시고 그저 즐거운 삶을 사시면 되는 겁니다. 여왕님도 원하시지 않습니까? 마음대로 먹고 자고 놀고 태어났을 때부터 살아온 이 갑갑한 궁정 생활에서 벗어나는 것 말입니다. 누구나 다 누리는 그 자유로움을 선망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뭐? 선망? 어?
그냥 마음대로 놀면서 살고 싶지 않습니까?
뭐, 그렇지.
내일 아침 제 경비대가 왕국 앞에 도착할 겁니다. 사제장이나 다른 요정들 때문에 분위기가 험악해질 수도 있지만 휘둘리지 마시고 그때 저에게 왕관을 넘기시면 됩니다.
그치만,
부디 신의 의견을 진지하게 고민해 보십시오. 여왕님이 정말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홀랑.
여왕님이 그 왕관에 어울리는 적격자인지를 말입니다.